네 안녕하세요 은다이입니다. 다육이 수제 화분이 또한 가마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하나같이 예 정말 다 이쁘게 나왔는데요. 음, 구입 문의는 개인적으로 구입 문의는 제 핸드폰 번호로 해주시면 되고요. 지금 나와 있는 이 화분들은 다 제가 음, 뭐 가격이랑 이런 거 궁금하신 것들은 다 네이버 카페에 네이버 카페입니다. 은다육 수제화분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되세요. 이틀 정도 소요될 것 같은데, 이틀 후에 봐보시면 제가 다 사진 찍어서 사이즈랑 예, 가격이랑 해서 다 올려놓을 겁니다. <목소리>

Oh Sunday, oh Monday, oh Tuesday, oh Wednesday, oh Thursday, oh Friday, Saturday.